한효섭의 한국사칼럼 53. 고구려와 독도는 누구 땅인가? 일본 교과서에서는 독도가 일본 땅인데 한국이 무단 점령하여 한국이 지배하고 일본에 돌려주지 않고 있다고 서술되어 있습니다. 일본의 중고등학생들은 어릴 적부터 한국이 일본 땅인 독도를 강제로 점령하였으므로 하루빨리 독도를 찾아야 한다고 정부가 앞장서서 가르치고 있으며 그렇게 분쟁지구로 만들어 국제재판소에 제소하려고 합니다. 온 방송에서는 이를 규탄하고 외교부에서는 일본 대사를 불러 엄중하게 항의했다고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외교적 사건이 생기면 주저하고 있는 대사를 부른다든지 엄중한 항의 공문을 보내고는 용두사미가 됩니다. 국민의 눈치와 여론을 잠재우려는 방편으로 사용하고 조용해지면 모른 채 하는 것이 정부와 외교부의 대책입니다. 땅을 침략하는 것은 주권을 강탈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임에도 이러한 외교부와 정부의 태도는 4대 식민사관에 찌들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수많은 시민단체도 운동권 정치인도 국내 문제에는 온갖 시위와 욕설과 막말을 하면서도 이에 대하여 잠잠한 것을 보면 이들도 4대 식민사관으로 물들어 있고 국가관과 애국심과 사명감 없이 오로지 사리사욕과 탐욕으로 집단이기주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 너무나도 가슴이 아픕니다. 이들의 역사관과 철학은 무엇이고 사명감과 소명의식은 무엇이며 누구를 위해 무엇을 위해 투쟁하는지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또한 제22대 총선에서 나라와 국민을 위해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1,000명에 가까운 후보자와 수십 개나 되는 정당과 정당 대표들이 일본 교과서의 역사 침탈과 왜곡날 조내용과 독도 침탈에 대해 침묵하는 것은 나라와 국민을 위해 무엇을 하겠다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를 외면하고 방관하며 지지하는 국민들도 정신을 차리고 주권을 올바르게 행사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일제청산과 대일항쟁기의 극복은 역사청산에 있고 역사청산은 4대 식민사관 청산에 있으며 4대 식민사관 청산은 강단사학자와 친일 식민사학자 청산과 올바른 한국사교과서 편찬에 있습니다. 나아가 식민사관을 찌든 동북아역사재단 국사편찬위원회 문화재청의 대혁신과 편찬에 있습니다. 동북아역사재단의 전신인 고구려재단을 설립하고 이사장을 역임했던 석일수 교수의 울부짖음은 가슴을 찢어지게 합니다. 새로 부임한 동북아역사재단 유라이트 박지향 신임 이사장이 2024년 3월 4일에 취임하여 3월 12일에 기자회견을 하면서 한국고대사 중국과 공동유산으로 하자라고 말했습니다. 박 이사장은 고조선 고구려 발해는 중공과 한국의 공동유산으로 공유하고 독도는 우리 땅이니 이런 이야기를 젊은이에게 강요하지 말자 라고 말했으며 공개 질의하고 공개 토론하고자 요청하였습니다. 박지향 신임 이사장이 2024년 3월 12일 기자회견에서 말한 경향신문의 기사 내용을 보면 참으로 참담하며 박지향 이사장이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일본인인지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땅을 빼앗긴다는 것은 주권을 빼앗긴다는 뜻이며 박지향은 한국 의독도를 일본의 주장대로 일본 땅으로 만들고 고구려 발해 등 한국의 고대사를 중국의 동북공정대로 중국 땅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북아역사재단은 중국의 동북공정과 일본의 임나일본부 그리고 독도를 중국과 일본으로부터 막고 이에 대한 대책을 세우라고 만든 단체입니다. 나라와 역사를 팔아먹는 매국노 동북아역사재단 이사장을 즉각 파면하고 독도는 일본 땅이라는 논문을 적은 독도 담당자가 있었던 동북아역사재단을 즉각 해체하는 것을 결의하자고 요청합니다. 이 길만이 한국의 정체성과 민족 정신을 살리고 자존심과 긍지를 가지고 국격을 높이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와 후손에게 물려주는 첩경이 최우선 과제임을 자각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우리의 역사와 우리의 영토와 우리의 미래 세대를 지키고 발전시키자고 간절히 호소합니다. 부산 한어린 한효섭입니다.